오른쪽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을 반지름의 길이가 B인 얘를 한 바퀴 굴릴 때, 그러면 이 중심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네.
네, 그랬을 때 지나간 거리, 지나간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얘를 확대를 해볼게요.
음.
어, 얘를 확대를 해보면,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되는 길이는 여기에서 어, 여기서 이렇게 딱짝 내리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내리고, 다시 여기서 쭉 이렇게 내리고, 다시, 어, 여기에서 이쪽으로 직각으로 내리고, 이쪽으로 다시 직각으로 내리고, 이쪽으로 다시 직각으로 내리고, 다시, 다시 직각으로 내리고, 다시 여기서도 이쪽으로 직각으로 내리면, 어, 어떤 형태가 되는 거냐면요. 어, 여기가 구십 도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현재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입니다. 여기도 구십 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네.
그럼 여기 몇 도가 돼요? 육십 도. 그렇죠?
네.
그러면 전체가 삼백육십 도니까 여기는 백이십 도가 돼야 된다고요. 여기도 몇 도? 백이십 도가 돼야 되고, 여기도 백이십 도.
네.
어, 그러면은 내가 지금 이렇게 잘랐는데 여기가 지금 현재 백이십 도잖아요. 그쵸?
네.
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백이십 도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백이십 도야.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떤 거냐면 이 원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원이 굴러가는 거죠, 지금. 다시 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원이. 이해돼요?
네.
어, 원이 이렇게 들어서 얘가 지금 여기 위치에서 백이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여기도 백이십 도가 되겠고, 현재 어, 여기가 백이십 도고 여기도 백이십 도고 여기도 백이십 도라면 어, 얘가 지금 굴러간 게 이게, 요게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요거죠, 그쵸?
네. 네.
이만큼이라고, 이만큼, 이만큼. 그러면 내가 찾아야 되는 여기 부분은, 여기 부분은요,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요 제가 분홍색으로 칠한 여기 부분은 원 둘레 하나랑 같은 거예요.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어, 얘가 간 요 길이를 찾아야 된다. 요만큼 길이. 요만큼 길이는 얘랑 같아요. A라는 길이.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쪽도 A라는 길이랑 같다고, 여기까지.
네.
여기도 이만큼도 A라는 길이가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럼 A가 세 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럼 삼 에이죠. 그쵸?
네.
플러스 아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원의 둘레의 길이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쵸?
네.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비에이인 원의 둘레의 길이. 자, 둘레는 이 파이 알이죠. 그쵸?
네.
그러면 이 파이 곱하기 B가 돼야 된다고요. 아, 그게 지나간 길이 L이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 B를 나타낸다고요. 그쵸? 그러면은 엘 마이너스 삼 에이는 이 파이 B가 돼서 B 값은 이 파이분의 엘 마이너스 삼 에이다 라고 쓸 수가 있어요.